안녕하세요. 운동을 사랑하는 아나운서 최은우입니다. 어, 대학생 때 장학금을 벌려고 학생회를 하면서 행사를 몇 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 아, 이 일이 천직이구나 느꼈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카메라 앞에 서는 게 <laughs> 너무 재미있어요. 어, 잔뜩 긴장을 하고 짧은 시간 진짜 카메라 앞에서 온 에너지를 다 끌어다 쓰고 딱 방송이 끝나면 그렇게 홀가분할 수가 없더라고요. 세상과 소통하는 기분도 들고 그래서 제 존재 가치를 느끼게 해주는 게 바로 아나운서 일인 것 같습니다. 음, 아나운서가 되기로 마음을 먹고 본격적으로 경력을 쌓기 위해서 강릉에 있는 방송국에서 일을 하게 됐거든요. 그런데 연고도 없는 곳에서 적응하기가 <laughs> 진짜 만만치 않더라고요. 음, 아, 집이랑 바닷가랑 가까웠는데 답답할 때마다 바닷가에 갔거든요. 그런데 주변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뛰고 계신 거예요. 아, 나도 한번 뛰어볼까? 이 생각에 새벽 러닝을 시작했거든요. 그때부터 운동의 매력에 빠지게 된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 살려고 시작한 게 제 삶의 원동력이 된 거죠. 제가 방송 경력이 칠 년 정도 되거든요. 그 방송은 너무 재미있는데 제가 잘 못한다고 느낄 때도 있었고 제 한계를 좀 극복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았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그때마다 뭐 특별히 슬럼프를 극복하려고 유난을 떤 건 아니었고요. 그냥 꾸준히 경험을 쌓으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견뎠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러닝도 똑같거든요. 진짜 막 달리다 보면은 숨이 헉 하고 막힐 때가 있어요. 근데 그 고비만 딱 넘기면 다시 평온해지거든요. 저는 인생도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누구나 한 번쯤 고비는 찾아오잖아요. 그때마다 다시 숨을 고르고 그 고비만 잘 넘기고 나면 음, 또 다시 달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어, 위가 안 좋아서 운동을 잠깐 쉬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진짜 깨달았어요. 아, 나는 진짜 운동을 꼭 해야 되는 사람이구나. 저는 운동을 하면서 또 러닝을 하면서 생각을 되게 비우는 사람이었거든요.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막 달리다 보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확 사라지는데 그걸 못하니까 어, 일도 지치고 결국엔 몸도 더 아파지더라고요. 운동을 안 하면 약간 제 자신이 좀 사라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하루에 최소 한 시간 정도는 나를 위한 투자하고 있습니다. 러닝은 저에게 음, 인생의 터닝포인트?
어, 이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. 저에게 이제 살아가게 해주는 힘을 주기도 하고요. 일을 할 수 있게 좀 생각하는 공간을 좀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아나운서라는 직업이 어찌 보면 좀 외모적으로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되거든요. 그렇다 보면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할 때도 있었고, 그런데 지금은 제가 운동하고 런닝하면서 계속 발전하고 가꿔지는 모습이 더 좋아요. 제 자신을 더 사랑하게 된 것 같고요. 그러면서 좀 자신감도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런닝하면서 배운 것처럼 평생 제 분야에서 도전하고 견뎌내면서 그렇게 끝까지 이겨내고 싶어요.